내 욕하던 단톡방에 초대됐습니다. 아니, 얘들아, 내 얘길 여기서 해? 진짜 제일 친하다고 생각했던 애들 3명이 만든 방이었음. 폰 잠금 화면에 너 걔 요즘 좀 그렇지 않냐? 딱 이렇게 알림 뜬 거 보고 심장이 쿵 내려앉는 거임. 와, 스크롤을 올리는데 진짜 지난 2주치 대화가 다 내 욕인 거야. 걔는 눈치가 없냐? 옷 입는 거 킹받네 막 이러는데 진짜 머릿속에서 삐 소리 나는 기분 알지? 뇌정지 시계 왔음. 아니 솔직히 이럴 때 그냥 조용히 나감. 아니면 한마디 쏘고 나감? 다들 어떡함? 와, 진짜 이런 애들은 싹 다 정리하는 게 맞다 싶으면 좋아요 눌러서 동의 좀. 구독 누르면 이 빌런들한테 내가 어떻게 했는지 바로 보여줌. 그래서 진짜 야, 너네 뭐냐 딱 치려는 순간 친구가 야, 놀랐냐? 미안 하면서 파일을 하나 보내는 거임. 열어보니까 웹드라마 대본이었음. 알고 보니 방송부인 친구가 공모전 낸다고 대본을 쓰고 있었고 그 싸가지 없는 빌런 캐릭터 모티브가 바로 나였던 거임. 아, 칭찬 맞지?